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실 아파트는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의 103동에 있는 5호 라인입니다. 여기 84B타입인데요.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. 이분께서는 지금 사전점검 하시면서 이제 매매하실지 임대 주실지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. 우선 메인 창은 이렇게 돼 있고요. 5호 라인 84B타입에서 보이는 메인 창의 view입니다. 보시면 될 것 같고, 양창으로 되어 있는 84B타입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. 이쪽은 그렇게 양창으로 이렇게 두 군데가 화면에 보이게 될 것 같고요. 103동에만 B타입은 있습니다. 주방은 이렇게 이쁘게 한쪽으로 되어 있고, 냉장고장이 안쪽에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방은 이렇게 창이 샤시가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게 <laughs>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, 그래서 좀 색다르네요. 이렇게 되어 있는 게. 그리고 본 창은 이렇고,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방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. 84B타입입니다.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고, 이쪽에 이제 욕실이 이렇게 있는데 불이 제가 잘 못 켜가지고 우선 이렇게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방을 보러 갈 건데요. 우측 여기 이제 수납 팬트리함이 있습니다. 여기 뭐 깊진 않더라도 있고, 이제 다용도실, 세탁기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곳입니다. 현관 입구는 이제 이쪽인데 왼쪽에 있고, 우측에 방부터 보겠습니다. 방 3개입니다. 84B타입. 방이 이렇게 좀 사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방에서 보는 view는 이렇습니다. 창호는 이렇게 열리는 구조고요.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열리는 걸로 보입니다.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. 그래서 에어컨 다 돼 있고, 지금 고층이기 때문에 45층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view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공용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안방은 이제 샤워부스 타입이고 여기 욕조 타입으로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은 요즘 들어가는 욕실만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계림 도기 들어가 있고 젠다이 슬라이드장 들어가 있습니다. 우선 거실을 한번 더 둘러볼까요? 우선 지금 피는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매매하게 되면 피는 1억 중후반부터 한 2억 중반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물건은 많이 나가는 편이라서 지금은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5라인 84B타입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<clears throat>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의 84B타입을 봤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